코로나19로 인해 고용시장이 얼어붙고 여성들은 육아휴직 후 경력 단절이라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경기도에서는 도내 미취업 여성 3,400명을 대상으로 취업지원금을 최대 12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한다. 지원 대상은 만 35세에서 59세 이하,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이며 경기도 거주 1년 이상인 미취업 여성이다. 기준 중위소득 100%는 1인 가구 249만 4천원, 2인 가구 345만 7천원, 3인 가구 443만 5천원, 4인 가구 540만 1천원 으로 확인되었다. 현재 직장 건강보험 가입자 및 사업자 등록증 보유자는 제외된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서 접수 또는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현장 접수 가능하다. 또한 올해부터는 기존 지역 화폐 카드 발급자 외 신규 발급자도 충전할 수 있다고 하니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을 참고하도록 하자. 이번 정책은 정말이지 가뭄의 단비와도 같다. 특히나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에선 더욱더 그렇다. 작년까지만 해도 어린이집 휴원 기간이 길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가정보육을 선택해야만 했다. 다만 문제는 경제활동을 하지 못해 수입이 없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남편 혼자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비며 교육비 그리고 각종 공과금까지 충당하려니 여간 힘든 게 아니었다. 만약 내가 일을 하고 있었다면 어땠을까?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여유롭게 살았을 것이다. 그랬다면 적어도 우리 가족 모두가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었을 테니 말이다. 아무튼 하루빨리 예전처럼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이다. 지금까지 경기 여성 취업지원금을 알아보았습니다. 참고하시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공고문 참고는 댓글에 올리겠습니다.